안녕하세요. 창원 상남동 토월성원에 살고 있는 신혼부부입니다. 아파트가 너무 구축이라 깨끗하고 예쁜 집으로 바꾸고 싶어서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생각하는 대로 또 원하는 대로 인테리어를 할 수 있을지랑 시공사례나 AS도 좋은지 요 부분을 중점적으로 봤습니다. 정말 책임감 강하시고 또 믿음직스럽고 최고로 친절하셨습니다. 믿고 맡겨 보실만 합니다. 전체적으로 밝고 또 깔끔한 화이트 톤의 집을 원했고 거기에 조금 따뜻함도 있는 그런 집을 원했습니다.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연락을 계속 주고받았던 것 같고요. 궁금한 게 있어도 바로바로 답변을 받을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원래 창고였던 공간을 저의 그 개인 사무 공간으로 만든 거랑 중문 그리고 주방 요 세 가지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아까도 얘기했던 빠른 피드백이랑 또 저희가 상상했던 깔끔하고 또 따뜻한 집을 완성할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. 중간중간 요구사항이 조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책임감 있게 저희 집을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